제가 하늘의 혁명가, 이 요나가 하늘의, 하늘의 혁명가입니다. 우리도 하늘의 혁명가거든요. 우리가 예수님이 혁명가입니다. 혁명가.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혁명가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요, 다 혁명가입니다.
아멘. 아멘.
어둠과 전쟁을 벌이는 혁명가로 우리는요, 부름을 받았고 혁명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나 니느웨 성에 하늘의 혁명가로 파송했건만 허리띠 풀려 오히려 삼켜져 천하의 쫄보가 되었다. 이 허리띠 풀면요, 천하의 쫄장부가 되는 겁니다. 그 대장부인 요나가 이제는요, 쫄장부가 돼가지고 어, 완전히 냄새를 풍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품에 갈 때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향기를 늘 싱싱한 향기를 늘 아름 아침 아침 저 길에서 올라오면서 우리는 꽃을 봅니다. 아, 이 꽃이 선명하게 붉고 푸르고 꽃은 색깔이 다 막 싱싱하고 선명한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복음의 선명한 색깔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막 그 회색지대가 아니라 아주 선명한 예수의 보혈의 붉은 피로.
아멘. 아멘.
<laughs> 그가 사십 일 동안 소돔을 향한 아브라함처럼 무릎 꿇었다면, 보시죠. 사십 일 동안에 이 요나가 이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마음을 품었다면, 아브라함의 후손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후손. 그러면 요나는요, 아브라함에 대해서 도가 튄 겁니다. 아브라함이 어떻다는 것, 아브라함의, 아브라함 인생에 대해서 도가 튈 정도로 요나는 알고 있던 겁니다. 요나가 이 소돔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것을 조카만 있기 때문에 소돔성을 위해서 기도한 겁니까? 요나는 어쩌면 그거죠. 아브라함은요, 그 성에 자기 조카가 없더라도 하나님이 내가 저 성을 갖다가 내가 멸망시킬 것이다. 그러면요, 아브라함은 무릎 꿇는 겁니다.
아멘.
그 속에 조카가 없더라도 아브라함은요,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clears throat> 저 성을 내가 멸망시키기 위해서 내가 이곳에 왔다. 그러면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아, 하나님이 저 성을 멸망시키는 거에서 왔다. 나를 갖다 충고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는구나. 그 이야기거든요. 왜 아브라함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주겠습니까? 그건 뭐냐면 아브라함이 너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 너의 기도가 필요한 뭐냐? 이 가나안 땅은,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겁니다. 아브라함에 약속하신 겁니다. 그러면 그 가나안 땅에 일정한 지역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으면, 그러면 요 아브라함의 땅에 징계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주인인데, 그 땅의 주인인데 잠정적으로 등기만 안 돼 있다 보니 등기는 하늘에 돼 있는 뿐이지 땅에서는 아직 등기가 안 돼 있지만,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 땅 누구 땅이다?
아브라함 땅, 아브라함 땅. 그럼 아브라함 땅이면 그러면 자기 땅인데 그럼 중보 안 하겠습니까?
아멘.
자기 땅 중보해야지.
아멘.
요나도 뭐, 요나도. 이 앗수르가 요나 땅, 요나 땅.
아멘.
요나 너, 너에게 준 겁니다. 요나 너에게 지금 뭐냐, 하늘에서 이미 등기를 지금 해놨으니까 땅에서는 너가 등기를 안 했지만 하늘에서 등기를 해놨으니까 너의 땅이다. 이 겁니다.
아멘.
근데 요나는 그 사십 일 동안에 아브라함처럼 소돔과 고모라를 품고 저는 내 땅인데, 저 내 땅이 지금 하늘의 심판이 임하는데, 저 내 땅이 상처받는데 저 내 땅을 보호해야지. 그런 주인의식이 없잖아, 주인의식이. 아브라함은 주인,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주인의식을 가지고 기도한 겁니다. 대한민국에 대해서. 주인의식이 없으니까 대한민국에 하나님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광화문에 안 나오는 겁니다. 주인의식을 가져보십시오. 대한민국에 대한 주인의식을 가지면요, 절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아멘.
어제 토요일 날도 우리가 광화문에 나가지고 유시하는데 현장에 사실 토요일 날 바쁘거든요. 토요일 날 저 같은 경우는 토요일 날은 진짜 막 모든 진짜 애기스의 시간입니다. 그래도 광화문에 나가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땅의 주인이기 때문에 나는, 나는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주인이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나온 사람들 다 뭐냐면요, 대한민국은 다 주인의식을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대한민국은 내 땅이다. 이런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땅이 공산화되면 안 된다. 이 땅이 중국화되면 안 된다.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광화문에 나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나이 들어가시고 다 이 참, 다 이, 이, 그동이 불편하지만 그렇게 나오는 거 제가 그걸 보면서 다 참, 야, 저분들, 저분들 진짜 눈물이 나는 겁니다. 아, 참, 걸음도 그 정도 불편한 그분들, 다 참 허리가 굽은 그분들, 다 그런 분들이 다 나와가지고 태극기를 흔들고 이 대한민국의 주인의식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지키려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가 사십 일 동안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늘의 그림을 그렸다면, 보십시오. 갈렙과 여호수아와 다른 열 명의 차이가 뭐겠습니까? 갈렙과 여호수아는요, 가나안 땅을 뭐냐, 주인 의식으로 바라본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은 뭐냐, 하나님이 야, 우리에게 등지 시켜주구나. 그러니까 그 땅이 뭐냐면요, 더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더 강력하면 갈수록 나는 더 좋은 걸 소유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땅이 완전히 가랑뱅이만 있고 완전히 피도 못 맞은 사람, 못 먹은 사람들만 이 가나안 땅에 득실거리고, 아, 그 땅에 성도 다 뭐냐면요, 한번 주먹 한 방 차버리고 발 한 번 차버리면 다 무너지는 그런 성이면은 완전히 그런 성을 어떻게 소유욕으로 가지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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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습니까? 쓰레기통이지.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는 다른 겁니다. 성이 웅장하고 막 건물이 막 짝짝 뻗어 있고 막, 막 거대한 뭐, 뭐 있으면 뭐냐, 와, 멋지고 주는구나. 최고의 품질, 특성품을 하나님 주신 거야. 이런 주인의식을 가지고 갈렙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 정탐하고 지도를 그리는 겁니다. 근데 열 명은 어떻습니까? 열 명은. 열 명의 정탐은 어떻습니까? 열 명의 정탐은 뭐냐? 이야, 그 땅에 우리는 완전히 말뚝 꽂은 데가 하나도 없다. <laughs> 그들이 이미 다 말뚝 다 꽂아놨더라. 그들이 다 침 발라놨더라. 우리는 침 발라놓을 것도 없다. 그들이 볼 때는 우리가 우리는 메뚜기밖에 안 된다. 보십시오. 이미 뭐냐? 요한계 삼십이 년 주인의식이 없는 주인의식이. 주인의식이 없으니까 완전히 종의 의식. 여전히 뭐냐? 이들은요, 이들은 열 명은 여전히 출애굽을 못한 겁니다. 출애굽을 여전히 뭐냐? 바로의 수하 속에, 바로의 귀신의 그런 종노릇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뭐냐? 열 명의 의식인 겁니다. 그 열 명의 의식이 갑자기 열 명의 의식이 그렇게 되겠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들도 사십 일 동안 뭐냐? 탱자거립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요, 간격으로 새벽마다 기도하고 저녁마다 기도하면서 막 그러면 불, 불이 타오는데 그 열 명은요, 나태한 겁니다. 기도도 하지 않고. 그리고 여름, 여름이 삼켜버리지. 기도합시다.
아멘.
<laughs> 우리 권사님 잘하시는데 <laughs> 우리 열심히, 우리 사실 우리 교회에 제가 이 말 뭐 해도 뭐 왜 다 잘하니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사실 제가 이 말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유튜브를 듣는 어, 그런 또 사람들이 있으니까 유튜브를 보는 성도님들 기도 열심히 합시다. <laughs> 열 명이 정탐문처럼 그렇게 변질되지 마시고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그가 사십 일 동안 이승만처럼 반석 위에 네 개의 기둥을 박았다면, 이승만 대통령처럼 네 개의 기둥을 대한민국으로 내가 세우겠다, 그런 의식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를 했다면 요나는요, 그 땅을 갖다가 변화시키고, 그래서 역사가, 그러면 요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세상의 역사가 다시 기록이 되는 겁니다. 요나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앗수르를 갖다가 요나가 딱 만약에 복음으로 삼켜버렸다면 벌써 뭐냐면 역사가 달라, 역사가. 우리 한 사람으로 인해서 역사가 달라지는 그런 아주 귀중한 우리 한 사람도 요나를 불러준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 가문의 역사가 변하고, 우리의 대한민국의 역사가 변하고, 우리가 몸, 몸담은 그 모든 현장마다 진짜 빛의 역사가 되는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그, 그것으로 파송한 거거든요.
아멘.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은 이 땅에 혁명의 불씨로 오셨다. 마구간에서 혁명의 울음을 터뜨리셨고 요단강에서 혁명의 불도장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로 혁명을 완수하셨고 다락에서 땅끝까지 혁명의 불을 던지셨다.
아멘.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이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혁명이 타오르고 있다. 성령의 불을 받은 자는요, 그 속에 혁명의 불이 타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나는요, 그 속에 혁명의 불, 잿더미, 잿더미, 잿더미 되니까 죄를 풀풀 날리고, 하나님 앞에 죄를 풀풀 날리고, 성경에 죄, 성경에 지금 죄를 풀풀 날리고, 말 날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혁명은 하늘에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을 본 자만, 혁명을 목숨을 내건 자만, 다 이 십자가 이야기, 십자가 이야기. 십자가 이야기, 다 십자가만이 혁명의 진정한 하늘의 혁명이고 진리의 혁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세상의 혁명을 이야기하는 거 아닌 겁니다.
아멘.
세상의 혁명은 더 골치 아프지만 골고다의 영원한 혁명, 골고다는 영원한 혁명의 지성소다. 십자가는 혁명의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십자가는 혁명의 탄생이고 완성이다. 우리 예수님이 이 마구간에서 올 때부터, 그때부터 뭐냐면요, 우리 예수님은요 십자가 짊어지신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십자가는 혁명의 처음이고 십자가는 혁명의 마지막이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아멘.
혁명을 내가 완수했다.
아멘.
지금이 그때다. 나를 혁명하지 않으면 너를 혁명시킬 수 없다. 나의 십자가 지지 않으면 혁명은 그림의 떡이다. 결국은 십자가다, 십자가. 요나가 십자가를 짊어졌다면 그 니느웨 성은 요나의 소유가 될 것이고, 결국은 이 중동의 역사가 변합니다. 중동의 역사. 그럼 제국의 역사가 변화되면 아수르 다음에 바빌론이 등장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요, 뭐, 뭐 로마 역사, 다, 어, 뭐 페르시아 역사, 이게 다 완전히 교과서가 다 바뀌어, 교과서가 다 바뀌고 역사가, 역사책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요나 한 사람 요나. 엄청나지 않습니까, 요나. 그래서 우리도 한 사람의 하늘의 혁명가로 부름을 받는데, 이 혁명을 완전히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혁명을 이루었다. 그렇죠? 우리도 주님 품에 갔을 때 혁명 다 이루고 왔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짱 가는 저 여러분에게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